이런 거잖아요. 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그 익명이 보장된 게시판에서 익명을 당, 당원, 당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비판하는 사설과 칼럼을 올렸다는 거잖아요.
음.
그거 안 됩니까? 음. 익명으로서 그러면 당 게시, 익명 게시판이라는 곳이 원래 대통령이나 권력자를 비판하는 곳 아니에요? 어, 그러면 근데 그, 그 문제를 지금 이렇게 윤 대통령의 계엄으로 이렇게 보수가 망가진 상황에서 일 년이 지난 사-, 상황에서 윤어게인으로 가면 안 된다라는 여론이 이렇게 비등한 상황에서 그래? 왜 익명으로 윤 대통령 부부를 비판했어? 라고 얘기하는 게 과연, 어, 상식적인 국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걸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
어, 대표님, 대표님 얘기는, 그러니까 당무감사, 그래, 뭐 하는 대로 전수조사 해봐라.
예.
그래도 뭐 다 까져도 별로 이렇게 뭐,
아니 기존에 그 작년에, 어, 당시에 법률위원장이었던 주진우 의원이 그 상황을 다 점검한 다음에 발표한 바 있어요.
예. 네, 있었죠. 예.
그리고 그 발표의 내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보호의 문제가 있어요.
음.
당원들이 그거 할 때 이런 거 하라고 이름 까라고 당원 정보 준 거 아니잖아요. 이거 불법적이거든요.
탈당 시기 공개하고 이런 것도 그 요소가 있습니까?
그, 당연하죠. 그러면 저, 지난번에 통일교 당원 정보를 어떻게든 몸으로 막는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때 왜 이렇게 열심히 막았습니까?